배우 주상욱과 차예련이 1년여의 열애 끝에 백년 가약을 맺었습니다.
우선 생각보다 너무 많은 이제 기자님들께서 오셔가지고 굉장히 떨리고 그리고 그 어떤 날보다 너무나 소중하고 가장 행복한 날인 것 같습니다.
저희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지난 25일 오후 서울 광진구 광장동에 위치한 그랜드 워커힐 호텔에서 배우 주상욱과 차예련이 본 예식에 앞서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. 이날 주상욱과 차예련은 취재진과 만나기로 한 약속 시간이 되자 다정하게 손을 잡고 입장했습니다.
결혼 준비하면서 많은 분들이 정말 헤어지시기도 하고 많이 싸우시기도 한다고 하는데 사실 정말 저희는 크게 싸운 적이 없었어요. 근데 오빠가 대체적으로 저는 좀 화가 나고 기분이 <laughs> 나쁠 수 있지만 오빠가 좀 다 맞춰주는 자상한 남편이라서. <laughs>
이렇게 1년 반이라는 시간 동안 데이트를 하면서 사실 집에서 데이트를 하는 경우도 많았고 했을 때 저희 집 부엌에서 이렇게 요리를 하는 뒷모습 그리고 그 음식을 너무나 행복하게 먹고 그리고 뒷정리까지 깨끗하게 하는 모습을 보고 결혼을 좀 결심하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때부터 이제 결혼 생각을 하게 된 것 같고,
주례 없는 결혼식으로 진행된 이날 예식의 사회는 배우 조재훈이 맡았고 축가는 가수 왁스, 브라운 아이드 걸스의 제아, 바다가 불렀습니다.
물론 서로 이런 걸 얘기를 많이 하지만 또 <clears throat> 아내의 의견을 또 받아들여서 또 축의금의 일부는 또 기부도 하고 앞으로 더 행복하게 살면서 그렇게 살 예정입니다. 네.